우리 의장님의 오늘 대의원회의 관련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 대의원님 그리고 우리 조합원님 여러분, 지난 8개월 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대외적으로 직무는 정지돼 있었지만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일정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조금 예상보다 한 3, 4개월 정도 더 늦어지긴 했지만 통상 이 가처분이라는 것이 이번에 이제 은소협 쪽에서 한 걸 보면 증거 조작을 여러 번 했거든요. 사실확인서를 거짓으로 작성해서 낸다던가 아니면 이미 공식적으로 숫자를 발표를 해줬는데 똑같은 질문을 그 일용직 아르바이트한테 여러 번을 물어서 말실수를 하게 만들어서 녹취를 낸다던가 이런 기망행위가 여러 번 있었는데요. 이 가처분은 기망행위로 인해서 잘못 인용이 되더라도 그걸 한번 결정이 내려진 걸 다시 바로잡는 데에는 보통 1년, 심지어는 2년, 3년의 긴 시간이 걸립니다. 아마도 그걸 노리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근데 저희는 다행히도 예상보다 몇 달이 좀 늦어지긴 했지만 가처분 재판부에서 바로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그 확률은 99.9%가 기각이라고 했었습니다. 보통 같은 재판부에서 이미 내린 것이기 때문에 같은 재판부에서 뒤집는 것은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다. 그래서 일단은 기각을 받고 항고를 가든 본안을 다투든 처음에 이제 그렇게 방향을 들었었는데요. 근데 그렇게 하면 저희 아시겠지만 현재 정권과 우리 오세훈 시장님 임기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희 하루하루 늦어질 때마다 추가되고 늘어나는 분담금이 계산해보면 하루에 4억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해가 뜨면서 또 4억, 내일도 해가 뜨면 또 4억. 전부 저와 우리 대의원님과 우리 조합원들이 나눠서 낼 돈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업무 공백기에 우리 이사님들과 또 우리 대의원님들께서 결의를 해주셔서 흐트러지지 않고 결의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 가처분 재판부에서 정말 여러 가지 <laughs> 보통 법리적으로 다투지 않는 것까지 많은 주장을 했었는데 굉장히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다 반박을 해서 저희가 이제 8월 30일 날 가처분 이 결정이 받아들여지고 8개월 만에 바로 잡히게 된 것입니다. 통상적인 속도, 예상됐던 속도대로 했다면 저희가 한 4개월 정도 지연될까로 예상을 했는데 최근 법원 내부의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 때문에 저희가 8개월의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만회할 수 있고요. 또 그동안 지금 계속 서울시 내부의 정책 변화나 또 여러 가지 상황을 점검을 해봤을 때 늦지 않았고 또 저희 아직 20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 대의원님들과 우리 조합원님들이 합심해 주시면 저희 반드시 이번에 갈 수 있습니다. 저희 이제는 정말로 재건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예전 기록을 찾아보면 2000년부터 96년, 97년 이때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2024년인데요. 이번에도 보면 예전 이정돈 씨 쪽 지지자분들 많이 남진 않으셨지만 은소협이나 이분들은 원하지 않습니다. 원하지 않으시면 다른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또 그것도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실은 이번에 저희 재판도 작년이랑 그 재작년 저희 예산 쓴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법무비용 굉장히 아꼈습니다. 이번 가처분도 저희가 표 차이가 2,000표였고 저희 집행부 누구도 선관위도 물론이고 어떤 부정행위도 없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대형 로펌을 끌어다가 무슨 짓을 하든 저희 개의치 않았습니다. 당연히 이건 없었던 일이고 표갈이라고 주장하는데 그런 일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일종의 반칙을 했던 것인데 그래서 이번 일을 계기로 지금 상대방의 반칙까지 염두에 두고 법무비용을 다소 이제 발생을 시켜야 우리 사업이 제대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 분담금이 상승하는 이 속도를 감안하면 저희 하루에 4억이고 한 달에 125억이고 1년에 저희 1,500억이거든요. 이걸 한 세대당 환산을 해보면 한 집당 연간 3천만 원입니다. 한 달에 250만 원씩 분담금 늘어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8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법무비용이 늘어나는 이 경비와 저희가 하루라도 늦어졌을 때 저희가 감안해야 되는 이 분담금의 상승분을 생각했을 때는 저희 앞으로 강력히 재건축을 원하시지 않는 분들 저희 강력히 조치를 하고 가야만이 오세훈 시장님 계신 이 20개월 안에 저희가 목표하는 일정대로 최대한 빨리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향후 일정은 저희 작년에 이제 조합 설립하고 그다음에 정비계획 변경하는 단계에서 지금 이 사건이 생겼는데요. 사실 외부적으로 보면 저희는 이제 굉장히 큰 고비는 이미 넘었습니다. 상가 합의와 또 조합 설립이 가장 이제 난이도가 어려웠는데 저희 굉장히 빠르게 잘 넘지 않았습니까? 이제 앞으로 남은 일정은 정비계획 변경, 그리고 건축 심의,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 관리처분 인가, 그 다음이 이주 착공입니다. 저희 큰 고비는 넘었고요. 이제 서울시의 영향력을 생각하면 이 정비계획 변경에 있어서는 서울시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고, 그 다음 건축 심의에 있어서도 서울시 영향력이 이제 도시 정비계획 변경보다는 좀 덜하지만 좀 큰 편이고, 그 다음 사업시행 인가나 관리처분 인가로 갈수록 서울시 영향력은 굉장히 줄어들고 구청의 영향이 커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이 지방선거에서 어떠한 변수가 생기더라도 저희가 지금 이 주어진 시간 안에 정비계획 변경, 최소한 정비계획 변경 혹은 건축 심의 이 단계만 지나면 앞으로 서울시 내부의 어떤 지방선거에서 또 다른 변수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저희 사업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향후 일정을 체크해 보면 지금부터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저희 지금 정비계획 변경도 저희 당초 계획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이제 경미한 변경으로 층수만 변경해서 이제 빠르게 간다는 전략이었고요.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서울시의 어떤 정책 변화도 있었고, 또 서울시의 또 의중이 지금 은마를 이제 저희가 지금 3종 주거지역이지 않습니까? 이대로 3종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조금의 어떤 아쉬움도 있는 것 같아서, 또 저희가 또 사업성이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기존 정비계획안에서 늘어나는 일반 분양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작년에 그 고지드렸던 분담금 보셨겠지만 같은 평수를 갈 때도 약간의 이제 비용을 이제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사업성을 조금 높이면 분담금이 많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이제 층수만 변경해서 경미한 변경으로 갈 때와 좀 사업성을 높이고자 좀 더 이제 다른 내용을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하면 공람 기간이나 이런 게 이제 중대한 변경으로 가게 되면 좀 더 기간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무리할 필요는 저희 없고요. 시간과 저희 또 조합원님들의 어떤 이익을 저울질을 해서 아마 9월 중에 큰 틀에서 가닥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시 비공식적으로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직무정지 기간 중에도 거의 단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업무를 챙겼고 계속 이제 그 스케줄을 점검을 했는데 다행히도 저희 아직 정말로 기회가 있고 만회할 수 있고 저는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지금 보셨다시피 은소엽이나 이정돈 씨 쪽 같은 경우는 정말로 결사적으로 반대를 할 겁니다. 아주 강렬하게 저항을 할 것이 예상이 되는데요. 저희 재건축을 하고자 조합이 결성됐고 지금 90%에 가까운 조합원이 재건축에 찬성을 하고 조합 설립 동의서를 내셨습니다. 그래서 다수가 결의한 내용대로 저희 강력하게 밀고 나가야만 저희 남은 시간 안에 주요한 인허가 절차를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 대의원님들과 조합원님들께서 이렇게 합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요. 저도 그렇고 저희 집행부, 저희 전 직원 정말로 더 열심히 일해서 시간도 단축하고 저희 분담금도 조금 더 절감할 수 있는 방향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